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마이크 되세요? Hi hi. 아, 제가 사실 배그를 거의 안 했었는데 여자친구가 배그를 되게 잘하거든요.
아우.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친구가 알려줘가지고 다시 했죠.
근데 왜 여자친구는 어디 가셨어요?
여자친구 <laughs> 지금 예, 누워있어요, 지금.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보고 있어요. 저희 하는 거.
아, 지금 몇 명이 보고 있나요, 혹시? 방송 중이신가요?
예, 방송 중이긴 한데 시청자가 한 명이에요. 여자친구 한 명. 예, 예, 예.
여자친구분이 듣고 계시겠네요, 저희 대화를.
예, 지금 듣고 있죠, 지금.
<laughs> 아, 들어오세요. 여자친구분. 누워 계시지 마시고.
에, 들어오라는데? <laughs> 어, 네네네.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 굳이 전달 안 해주셔도.
네, 지금 다 듣고 있죠. 아, 그죠. 그 커플 사이에서 할 수 있겠냐는데요?
뭐, 두 분이서 뭐, 게임하면서 애정 행각을 이제 <laughs> 하신다거나, 네, 뭐, 애교를 막 지나치게 애교를 부리신다던가, 뭐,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죠, 이제. 예, 예. 그러진 않죠. 네네네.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없습니다. 왜요? 있으면은 불러서 같이 하려고요?
아,
네 명이서?
그것도 좋긴 하죠.
<laughs> 아,
빨리 만들어 오세요.
아직도 누워있어요?
진짜 같이 할 거냐는데요? 그래서 같이 하면 진짜 킨대요.
아, 진짜 같이 하면 키고, 아, 말로만 같이 하는 거면 안 키고.
진심이시면 키고.
뭐, 근데 한두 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안 들어간다는데요? <laughs> 한두 판이면?
아니, 그러면은, 저기 몇 시까지 하시려고? 여자친구분은.
5시까지만 하자는데요?
5시까지? 지금 몇 시죠, 저희?
지금 3시 반.
<laughs> 어, 1시간 반.
네네네.
어.
금방이죠.
여자친구분 배그 잘하시나요?
일단. 잘해요, 그냥.
레벨이 어떻게 되시죠?
209반이라네요. 200 중후반?
그 앞에 그 있잖아. 브론즈랑 실버가 있어요, 저희.
실버 209반이에요.
오호. 짬이 조금 되시네.
1대1을 해서 질 자신이 없다는데요?
<laughs> 아, 이거 무슨 자신감이지?
나중에 치킨빵 내기를 할 수 있다는데요? 혹시 이번님은 잘하세요?
저는 뭐 딱히 제 입으로 잘한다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네, 그래서 네네, 저는 또 이제 여자친구분이랑 다르게 좀 겸손한 타입이라서.
아, 그런가요? 아, 그러면 한참 모자란 실력이라고 하는데요?
네.
<laughs> 이거 진짜 실력 검증을 두 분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안 들어오고 뭐 하세요, 지금? 침대에 누워가지고 지금 입으로만 지금 나불나불 지금, 어?
네, 들어온대요.
오케이. 도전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앞에 사람 내린다. 낙하산. 여기 집에 내렸어요, 사람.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뭐야, 얘 뭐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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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혼자예요?
한 명은 어디 있을까요? 기절인데.
얘가 저 집에 내린 애 친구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런가? 가볼까요?
근데 왜 약간 인기척이 안 느껴지지? 아까 내리는 걸 봤는데.
아, 있다, 있다, 있다. 요 집에 있거든요? 제 앞에 집 그쪽에 있어요. 잠깐 포카 하나 깎게.
여기 화장실 안에 있나? 이거 왜 내가 죽어?
어? 뭐야, 뭐야. 아, 밖에 계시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일단 살리러 갈게요.
이거 아니야, 죽었어.
어, 뭐. <laughs> 아, 일단은. 아, 튕겨서 나갔어요, 거기로?
모르겠어요. 안에서 터진 것 같은데.
아, <laughs> 죄송해요. 아, 안에서 터졌구나.
아, 이건 약간 버그 같은데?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고의는 아니니까. 그 화장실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바깥 발소리인데, 이거? 뭐야? 오오오오.
에, 죽었다, 죽었다, 쟤.
나이스.
일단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고파 젤리조님.
네.
아, 200 중반이시네.
네네.
음.
레벨이 상당하시네요.
장난 아니죠?
레벨 짬이 상당하시네. 그러면 저 이번 판 치킨인가요?
당연하죠.
<laughs>
아까도 저희 치 외워서?
어? 먹을 것 같아서.
아, 아, 아까도 저희 사녹에서 치킨 먹었거든요.
약간 느낌이 좋아.
네.
저 혼자 살아남아가지고.
네.
<laughs>
쿼드로 먹었는데 저 혼자 6kill하고 이 친구 빵디라고.
약간 배그에 대한 자신감이 남다르시네.
저희 어디 갈까요? 길리님?
젤리조님이 아무래도 네.
제가 오더 할까요? 네, 저희 3탄 갈게요. <laughs>
삼창? 아, 오케이.
자려고 누웠는데 켰거든요. 3번님 때문에. 네.
남자친구분은 올빼미시라고 좀 더 이따가 주무신다고 네, 하시던데.
그쵸.
남자친구 아니에요, 사실.
아,
오른쪽 한 마리?
뭐야.
삥 날라왔다.
응,
왼쪽, 왼쪽, 왼쪽.
네.
왼쪽 왔다. 응.
왼쪽.
음,
수류탄 넣을게요. 이거 나오게.
네.
뭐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아, 하긴, 하긴.
오른쪽, 오른쪽.
보여요.
뭐야, 두 명 더 있는데? 아, 까비.
어?
네, 그럼 잠깐 수다 좀 떨까요?
네, 저희 무슨 수다요? <laughs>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 아니, 아니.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죠?
네? <laughs> 갑자기요?
이상형, 이상.
근데 그 전에 약간 두 분의 관계가 어떻게 되나요? 아까 뭐 여자친구 아니라고 막.
저 친구가 저 좋아서 따라다니는 거라서.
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뭐지? 그럼 두 분은 실제로 아는 사이 아니에요?
그죠?
저,
아, 아니다. 실제로 아는 사이가.
아니, 실제로 아는 사이예요.
실제로 아는 사이.
아, 실제로 아는 사이다.
예.
실친이에요, 실친.
예, 예.
네.
네네네.
내일 저희 또 술 마시게 될 거예요.
실친이고 약간 저희 1번님이 2번님 따라다니는 관계.
정확하십니다. 그보다 더 정확할 수 없죠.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무슨 관계인 거야 도대체?
저희 자기장 좋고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듣다 보니까 느낀 점이 하나 있는데, 네, 여자친구분이 상당히,
예. 예. 네.
네, 일단 지금 네라고 대답하신 거 보면 여자친구 맞고요. 네, 관계가 네, 확실해졌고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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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유도신문 하시네.
아, 배 아파.
굉장히 성공적인 유도신문이었고요.
음. <laughs> 경찰이세요?
딱 걸렸죠?
그렇게 내 남자친구 하고 싶었어?
아?
아유, 진짜.
<laughs>
가는 중?
3번님 이제 내려오세요. 제가 태우러 갈게요.
와, 운전 뭐야? 오,
뭐야, 뭐야.
아, 뭐, 빨리, 빨리 타.
컴온, 컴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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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빨리, 빨리. 어디서 쏘는 거야?
차 타고 지나갔어.
따라가죠 저거? 저거 놔둘 수 없잖아 이대로.
아야.
저 운전면허가 없어가지고.
아, 나 총알. <laughs>
그러면 약간 그건가요? 두 분은 학교 CC인가요?
네.
CC도 아니고요.
CC도 아니고요.
C도 아니고요.
<laughs> 아, 근데 약간 저희 1번님이 서운해하시는 것 같아요.
저요? 아, 저는 아무렇지 않습니다. 저희는 사귀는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사귀는 사이가 맞는데.
이번 핑? 오케이.
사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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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네, 세울게요. 아, 뭐야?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다른 팀인가?
나이스. 아, 폭.
뭘롤롤.
와, 무섭다, 무서워.
와, 좀 죽었기 때문에.
어, 왔다, 왔다.
아, 오른쪽 나왔어요, 오른쪽. 차 뒤에, 버기 뒤에.
제가 오른쪽 볼게요.
와, 아, 확 킬내는 거 봐.
연막 뿌리고 이거 살리는 건가? 연막 안에 있는 건가?
아, 네, 산옥하시죠?
오케이.
<laughs>
네, 잘 안 되네요.
점점 약간 약해지시는 것 같은데 아니잖아.
7판.
상여자잖아.
그 1대4 보여줘야지.
뭐 1대4.
네, 1대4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도 제 실력에 가끔 놀라거든요. 1대4 할 때.
약간 자뻑이 조금 있으시고.
다시 3창?
아, 세상에.
아니, 약간 치킨 운영 가죠. 이거 계속 조랄만 하니까.
네? 그러면, 아, 사실 제가 루인스를 제일 싫어요.
그러면 루인스.
발소리가 어디서 들리는지 모르는 그 발소리가 조금
그거는 조금 약간 사풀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사플이 아니라 조금 심장이 두근거려가지고. 제가 아빠가 심근경색이 있어가지고 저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갑자기 이것도 이걸 또 이제 가족력까지.
오케이.
저희 이거 브라보 갈게요.
브라보 어디야?
브라보 나쁘지 않죠.
이거 화이팅 외쳐주세요, 길리님.
갑자기요? <laughs> 유튜브 이런 건가요?
그럴 리가요.
어, 긴장되네.
갑자기 왜 긴장이 돼요?
브라보에서 살아남을 생각하니까 긴장이 되네요.
삼창 갈 때도 긴장 안 하셨던 분이 갑자기.
<laughs> 거긴 아무 생각 없이 죽을 생각을 하고 와서 거기는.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저분 약간 의심병 있어. <laughs>
근데 3번님은 그러면은 회사 다니세요?
네, 직장인이죠.
아직. 아, 진짜요?
네.
음. 어? 잠깐만. 그럼 내일 혹시 출근하세요?
아니요?
오늘? 아, 오늘 안 하세요?
네.
아, 다행이네.
내일 출근 안 하는 직장인이라고요?
네네네.
그게 뭐죠?
<laughs>
근데 전 개인적으로 존버충보단 낫더라고요.
근데 요즘 또 블루칩이 나와서 존버 또 그렇게 딱히 위협이 되진.
네. 아, 근데 경쟁에서는 못 써요.
근데
네, 이거 캐리어를 못 써가지고.
경쟁전을 하시는구나.
가끔? 네, 가끔 해요.
너 경쟁 뭐 많이 하지도 않았으면서 많이 한 척하냐?
그니까 많이 한적하냐?
응, 많이 한 척 안 하고. 아, 왜 쌍으로 그러세요, 저한테?
쌍으로?
어, 짝을 지어서.
쌍으로?
어? 짝을 짓다?
아니, 아니.
그 발언 좀 위험하다.
뭐라 해야 되지? 팀을 먹고, 아, 오케이.
재밌네. 두 분 커플 약간 재밌는 커플이네.
저희 커플 아니에요.
근데 왜 자꾸 아까부터 아닌 척해요?
저 친구가 저 따라다니다.
<laughs>
아,
근데 약간 성격은 좀 약간 <laughs> 2번님이 상여자 스타일이시고, 네, 저 1번님은 좀 약간 순둥순둥한 오히려.
예. 아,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ENFP입니다.
2번님은요?
저 ISFJ.
ISFJ, ENFP, ENFP가 친화력 짱이잖아요. 약간.
아, 그런가요?
네. ENFP들이 좀
근데 보통은 이제 먼저 말 걸고 그러긴 하죠, 아무래도.
먼저 말 걸고 먼저 다가가고 막 약간 댕댕이 같은 성격이잖아요.
네, 뭐, 그렇죠, 아무래도. 제가 강아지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좋은 의미에서 그런 거죠. 네.
아, 그죠. 아, 나 술,
좀 생긴 거는 강아지처럼 안 생겨가지고.
그럼 생긴 건 어떻게 생겼어요?
아,
좀 여우같이 생겼죠?
아, 여우상이다. 그러면 저 2번님은 무슨 상인가요?
토끼.
토끼?
아, 뭐 토끼래.
아, 넌 뭔데, 너 생각에?
나?
음.
근데 원래 남이 보는 게 더 정확하긴 하죠.
그죠? 그게 더 정확하죠.
네. <laughs>
3번님은 무슨 동물 닮으셨나요?
저요.
제가 맞춰볼게요.
네.
약간 거북이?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그냥 느낌이.
거북이를 닮은, 거북이는 어떻게, 거북이상 인간은 처음 들어보는데, 죄송한데. <laughs> 그러면은 1번님은 연예인 누구 닮았는데요?
에? 저요?
너 박정민.
네.
<laughs>
박정민 그 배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그런가?
나는 진짜 볼 때마다 진짜 너무 볼 때마다 겹쳐 보여.
어, 뭐야?
왜?
앞에서 왔어, 왔어. 내 앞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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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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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내 집, 내 집.
아, 하긴?
얘네 우리 봤다. 우리 소리 들었다.
트래커인가?
폭 간다, 폭 간다.
아,
나한테 들었어! 나도 하나 깠거든요? 기절.
여기 한 마리 기절?
나이스. 그 집 바로 앞 집에 붙어있어.
아, 다른 팀이야, 얘.
들어갔다, 한 마리?
아, 우리 자기장이 너무 좋아버린다. 너무 가운데다.
그러니까.
너무 안일했다.
아, 이거 확킬 내고 올걸.
우리 너무, <laughs> 너무 수다의 삼매경이었다, 지금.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집에 있어. 거기 집에 있어. 앞집에.
알아,
어, 나이스. 이거 살릴 수 있나?
뭐 던질 것 같은데?
어, 불이다.
아, 아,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걸 살아?
존버하자. 이거는 혼자 끝까지 가자. 보여주자. 드디어 보여줄 때 됐다.
아, 까비.
그러면 저희 2번님은 누구 닮으셨는데요?
저는 근데
네네. 1번님이 말해주면 되겠네.
뭐,
근데 이거 허락을 받아야 돼서 말하려면.
뭐 얘기하려고?
그 있잖아.
어?
그냥 말할게.
응, 안 돼.
그 이제 배우 중에 이성경 씨라고,
네. 어?
예, 아시나요?
알죠, 알죠. 오. 여기서 뭐 하세요?
네, 뭐 그렇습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이성경 씨. <laughs> 저기요.
아, 본인도 이제 말해주세요, 3번님.
아니, 저는 제 자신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네네네.
아, 예.
박보검 씨, 혹시 유튜버 이런 거 아니죠? 3번님.
이미 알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음.
유튜버예요?
네.
무슨 유튜버예요?
배틀그라운드 유튜버죠.
어,
그러니까 보는 사람이 있는 거죠?
<laughs> 진짜겠어요?
아닐 줄 알고 얘기한 거죠.
아, 배고프다. 배고프니까 이게 이제 점점 말이 없어지네.
<laughs>
다들.
말해야 3번님 유튜브 각 뽑으실 텐데.
아, 아, 맞네.
그니까.
근데?
아, 근데 이미 각은 다
네.
많이 뽑았어요?
나왔어. 네.
아, 네.
아, 정말요? 아, 다행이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킨만 먹으면 돼요, 여러분.
아, 치킨 먹어야 이제 또 딱 마무리가 되니까.
깔끔하게 유튜브가 나오는구나.
그죠? 아,
구독자 수가 몇 명이시죠?
제가 알기로 7명으로 알고 있는데 맞죠?
아, 아니, 7명 아니고 지금 6명.
아,
이제 9명 되겠다.
6명, 6명.
아, 6명.
한 명 줄여가지고.
네.
아, 누가 구독 취소했다.
아, 배 아파.
웃지를 않으시는데 배 아픈 거 맞아요?
<laughs>
<laughs>
웃음소리가 전혀 안 들리는데.
<laughs>
아, 저게 웃는 거야? <laughs>
박장대소 중이에요, 지금 박장대소.
아, 저게 박장대소야? 아.
네.
아,
저 좀 멋있게 편집해 주세요.
편집은 편집자님이 하시지.
아, <laughs> 아, 편집자도 따로 구인하고 계시고.
어, 구독자가 6명이어도 편집자는 편집자.
아,
사실 그리고 영상이 막 한 달에 한 번씩 올라오고 그래요.
예. 한 달에 한 번이요?
그래서 네네네.
네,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 몰라요. 막 1년 뒤에 올라올 수도 있어요.
<laughs> 상당히 게으르신 편이구나.
네. <laughs>
아, 지금 복근 생길 것 같아.
도대체 어떻게 웃길래 <laughs> 전혀 웃지를 않고 계시는데
<laughs>
지금 오늘 중에 제일 크게 웃는 거예요, 지금.
또 여자친구분이 또 매력이 있으시네요.
아, 예, 뭐, 그렇죠.
네.
여자친구 아닙니다.
네. 방금 그렇다면서요.
아,
저 친구 컨셉이에요, 컨셉. 유튜브 나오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네네. 이러면 좀 유튜브가 뽑히지 않을까요?
여자친구 인계 컨셉인 거죠?
그렇죠.
아닌 척 하는 것도 컨셉인 거고.
<laughs> 그치, 자기야.
전 진짜 아니에요. 어?
아?
핑핑핑.
<laughs> 네.
아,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지금 언제 저기까지 가셨대, 저분?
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빼야겠다.
하나 기절.
나 살려줘.
아, 갈게, 갈게.
나 이거 문 닫아줘, 문 닫아줘, 문 닫아줘.
들어, 들어.
문 닫아줘. 3번님, 봐주세요. 3번. 이거 외포 찍어드릴게요.
붙는다, 붙는다.
외포 이렇게 있어요.
한 마리 더.
최소 3마리? 바로 봐줘. 저기 바로, 바로.
얘 바로 킬인데? 바로
어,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킬인데요?
바로 그래요?
끝났어, 끝났어.
바로 킬, 바로 킬.
한 마리였어?
아니야, 내가 한 마리 기절시키고.
한 마리였어.
아, 나이스.
응.
좋습니다. 이런 팀워크. 아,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진행 잘하시네요.
네.
네, 혹시 유튜버신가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뭐야, 5명 남았는데?
뭐야? 뭐야?
아, 5명 아니야, 3명 남았어, 3명.
아, 뭐야, 세 명이네?
이게 뭐람? 자기장 미리 들어가자, 이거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저, 조심.
들어가면 우리가 이긴다. 들어가기만 하면.
아, 빨리 각 뽑아주자.
<laughs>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드론 한번.
앞에 발소리! 내 앞에. 핑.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필, 필, 필. 진짜 필.
어딨어? 그럼 바로 갑니다, 저.
나이스.
컷, 컷, 컷.
아, 나이스. 아,
하나 어디야, 하나 어디야?
하나가 아까 우리 왼쪽에 있던 애, 이쪽.
내 뒤.
2번 핑. 2번 핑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뛰어가 볼게. 간다. 어? 뭐야?
아이고, 자기랑 밖에 있네, 친구.
아, 뭐야?
이게 뭐야?
아, 저기 있었네.
이겼.
이게 뭐람? 아무튼 치킨은 치킨이니까
나이스. 다들 수고하셨어요.
유튜브 친구들 재밌었습니다.
마무리 하셔야죠, 마무리.
마무리 뭐 그런 거
<laughs>
네.
없고요. 네, 네, 그냥 재밌었고,
예. 네.
네.
네, 영상은 언제 올라올지 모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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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리얼 취미로 하는 거라서.
어, 진짜 있어요?
네.
어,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네.
에? 길리? 어, 뭐 진짜 있어. 뭐야?
진짜였어요? 뭐야? 구독자가 1,000명인데? 이거 아니죠?
네, 반갑습니다. 대게를 좋아하세요?
좋아져.
진짜네?
아, 맛있겠다.
그 저기 네, 너무 저한테 잘 들려서 좀 <laughs> 살짝 네, 소리 좀 꺼주실 수 있으신지.
아, 배고픈데. 아, 대게 맛있겠다. 대게. 아, 배고픈데 갑자기.
네.
아니, 진짜예요? 뭐야?
네, 편집 재밌게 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언제 올라올진 몰라요, 근데.
올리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안 될 만한 내용이 없는데? 올리면 안 될 만한 내용이 뭐, 네, 이성경 배우님이랑 저희 박정민
아, 네네. 네? 마무리 해야죠, 마무리.
뭐 <laughs> 그런 거 없다니까요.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영상 그냥 끝납니다.
아,
아, 근데 영상이 원래 마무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오늘부터 마무리를 하나 만들어봐요.
네, 그러면은 오늘 저희 만난 김에 네, 저희 이성경 씨 한번 마무리
어떻게 하면 되죠?
<laughs>
한번 해주실래요? 네.
이거 나가면 욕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구독자 안에 1,000명인데 언제 시작하셨어요? 이거 편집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아, 그거 계기로? 어.
우와.
이게 이런 10분 영상 편집하면 얼마나 걸려요?
우와, 신기하다.
오늘 정주행하고 자야겠다.
제가 그러면 구독해 놓을게요.
<laughs> 네.
네. 아, 근데 마무리 안 해주실 건가요?
네.
저희 유튜브 마무리 멘트 만들어 주신다고, 네, 이성경 씨가.
아, 네네네. 그렇게 올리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알겠죠?
내가 봤을 때 이거 썸네일에 박힌다, 이거.
아,
자, 마무리해줘.
마무리는 유튜버가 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마무리 뭐 그런 거 없고, 네, 저희는 그냥 이제 인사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재밌었고,
네.
네, 재밌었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네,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예. <laughs> 좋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수줍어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원래 이런 성격 아니잖아.
아니, 이런 셀럽이랑 만났는데 이게 진짜.
아, 그냥 취미 유튜브라니까, 이 양반들아. 아니, 그냥 <laughs> 동네 구멍가게인데 왜 이렇게 <laughs> 수줍어하세요?
와.
아니, 구독자 뭐 한 10명이면은 아무렇지 않죠. 뭐 10명, 20명이면.
난, 그니까, 1,000명? 와, 1,000명이면은,
단위가 천인데 이거 긴장하죠, 이거. 아우, 나 말도 잘 안 나오네. 아,
아, 대박.
아니, 일부러 지금 약간 연기하는 거 아니죠? 막 되게
아니, 알겠어.
네, 저희 진짜,
긴장한 척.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뭐 다음에
혹시 이거 근데 목소리 톤 보정도 되나요?
네, 목소리 톤 보정은 그런 거는 없는데 왜 그러시죠?
아, 미리 말씀하셨으면 조금 톤을 높여서 얘기했을 텐데.
네. 한번 높여보실래요? 한번? 높아지면 어떻게 되나?
아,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재밌었고
네.
네.
뭐, 네, 게임 재밌게 하세요, 여러분.
예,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바이.